성에 이종호님 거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종호님 거 기존에 이 스로틀이 안 돼서 왔는 거고, 이게 지금 보내드릴 스로틀이고요. 자, 이게 보내드릴 컨트롤러죠. 보내드릴 컨트롤러고, 그렇죠. 이렇게 보내드릴 컨트롤러고 이렇게 해서 연결을 시켜서 한번 보내드려 보겠습니다. 요거가 지금 36V고, 일단 하네스 커넥터를 꽂고요. 되겠죠? 되겠죠? 이렇게 해서 스로틀에다가 일단 꼽습니다. 노란색, 파란색. 노란색이 맨 끝이고요. 그죠? 노란색 맨 끝. 노란색 맨 끝이고, 이거 노란색이 맨 끝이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파란색, 파란색을 밀어 넣습니다. 파란색을 밀어 놓고요. 그 다음에 까만색을 밀어 놓고요. 이게 바뀌면 한번 실수하면 끝장나기 때문에 신중하게 잘, 아닙니다. 파란색, 녹색입니다. 녹색. 신중하게 잘 넣어야 됩니다. 녹색, 파란색, 녹색. 순서 바뀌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거 녹색, 그 다음에 까만색 빼기도 힘들고요. 툴이 없으면 빼기 못 뺍니다. 그래서 진짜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까만색, 주황색, 빨간색이죠. 주황색, 빨간색, 주황색, 빨간색 해서 이렇게 일단 집어넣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을 시켜보고, 시켜서 스로틀 파워를 먹여야 되겠죠. 파워, 이제 파워선 플러스 마이너스 선을 가지고 가서 방전 마이너스, 방전 플러스, 플러스. 자, 가져가서 플러스 마이너스 가져가서 모터 홀에서 모터를 연결해야 되죠. 모터 파란선, 노란선, 그 다음에 녹색선 이렇게 연결됐죠. 이렇게 연결됐죠. 파란선, 녹색선 연결됐고, 조금 빠졌네요. 이렇게 연결이 좀 야무지게 되고, 이렇게 해서 일단 파워를 올립니다. 파워를 올리고 3단이죠. 이제 모터 돌아가는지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종호님 겁니다. 모터 아주 잘 돌아갑니다. 300 예, 잘 들어가고요. 여기다가 12 합격이라 적겠습니다. 합격이라 적고요. 여기다 합격이라 적고, 여기다 뒤에다도 합격이라 적겠습니다. 합격이라 적고, 뭐다 하고 스로틀하고 보내달라고 하셨죠. 일단 배터리 분해했는데 요것도 부딪히면 쇼트가 나니까 조심하십시오. 조심하시고, 여기는 총알 단자를 하나 암컷 수컷을 넣어 드리겠습니다. 넣어서 꼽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백 캡은 뚜껑을 닫아 드려야 되죠. 뚜껑을 닫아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뚜껑을 닫아서 저번에 보내드렸는 줄 알았는데 못 받으셨대요. 그래서 내가 송장 번호를 내일 가서 우체국 가가지고 한번 알아보고, 만약 제가 미발송했다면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발송했는데 저기 우체국에서 저기 배송이 이상하게 분실됐을 수도 있으니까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 해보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해서 자, 백 캡 채우고요. 다는 채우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육선을 드리면 관통을 못 시키니까 이 커넥터 선은 제가 안 드리고, 이 배선에다가 이 커넥터 하네스 커넥터 핀 툴 넣어드리고, 이 하네스 커넥터 핀 툴 넣어드리고 6P 커넥터 하나 넣어드릴게요. 그래야지 바로 꼽으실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요거하고 요거하고는 기준은 맞으니까 꼽으시면 그대로 쓸 수 있을 것 같고, 요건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일단 기존 합격이 된 컨트롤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 이종호님한테 보내드리고, 하네스 커넥터 6P짜리죠. 6P 암컷 2, 4, 5P네요. 6P짜리 2, 4, 6, 6P짜리 혹시나 모르니까 두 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 1, 2, 3, 4, 5, 6, 1, 2, 3, 4, 5, 6. 넘버링이 딱 된 2, 4, 6번까지 넘버링이 이쁘게 딱 되어 있네요. 요거 두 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꼽아서 쓰셔야 되니까, 그죠? 이렇게 해서 이종호님 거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로틀 컨트롤러 빠른 시일 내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